브레신이 오해다립니다. 과연 나타의 신이로군. 명성에 걸맞은 힘이다. 지맥의 비밀은 알고 있다. 운명은 오래전부터 파멸을 가리키고 있었지. 오백 년 전의 약속은 여전히 이뤄지지 않았으니 그대에게 신의 심장이 있은들 무슨 소용인가. 무슨 말인지 모르겠지만 여기 온 게 얼음 양 때문만은 아닌 것 같네. 애기가 노래할 때 누군가는 구원의 의무를 다해야 하는 법. 너의 계획은 진전이 없으니 내가 나타의 새로운 규칙을 세우겠다. 단 신생을 위해서는 파멸이 우선이겠지. 흐아! 길게 대화할 생각은 없나 보군. 뭐 우리 같은 사람한텐 이쪽 대화가 더 빠르겠지. 내가 바로 나타의 다이오 뭔다 이 다이엔카이 엔테 이슈 오시다. 역시 아 아오키지. 아이 으 흠. 예 렌고쿠 예 여러 플러스 우르토라 엔데보다 치 히노카미 카구라. 어? 음 죽어라. 으, 아, 아. 음. 따, 따, 어, 어, 이제 올라간다. 나, 따, 음, 도망가야지. 씨, 쫓아간다. 이게 유도탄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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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또, 으, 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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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탕, 파, 피한다. 아씨, 일타, 땅, 띵, 땅, 띵, 똥, 타, 타, 파, 하, 으, 으, 아, 해치웠나? 그럼 마무리다. 렌고. 흠, 아, 나이스. 끝났나? 그럼 간다. 치, 나서라 치도리 사스케 나루토 차. 어이 좋아가. 어. 해치웠나?